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엔 바다톡톡. 저는 오늘 해저 2만리와 함께 떠나는 신비한 바닷속 모험을 주제로 강연을 맡게 된 경기도 평택시 청옥초등학교 교사 최정운입니다. 노틸러스호, 네모 선장. 이것이 무엇인지 혹시 아시겠나요? 네, 바로 소설 해저 2만리에 나오는 주인공과 주인공이 타는 잠수함의 이름입니다. 여러분은 모험을 좋아하시나요? 잘 알지 못하는 미지의 세계를 모험하는 것은 상상만으로도 우리를 흥분시키곤 합니다. 저 깊은 바닷속은 과연 어떤 세상일까요? 해저 2만리를 통해 살펴볼 수 있는 바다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오늘 저와 함께 소설 해저 2만리와 함께하는 신비한 바닷속 모험을 떠나보겠습니다. 해저 2만리는 프랑스의 작가 쥘 베른의 소설입니다. 해저 2만리 외에도 80일간의 세계 일주, 15소년 표류기 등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작가이기도 합니다. 먼저 이 작품은 1870년에 쓰여진 소설인데요. 지금으로부터 150년도 더 전에 깊은 바닷속 미지의 세상을 그려낸 소설이 있다는 게 매우 흥미롭습니다. 21세기에 사는 우리는 로켓을 타고 우주로 나가고 달을 탐사하며 마리아나 해구와 같은 깊은 바닷속도 정복해 나가는 등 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그동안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곳에 대해서도 이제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1870년은 18세기 영국의 산업혁명 이후 기술혁신이 일어난 지 100여 년이 지난 때인데요. 이때는 오늘날과 같은 첨단 잠수함도 없었고 바닷속을 수직으로 들어갔다 나오는 잠수정만 있었습니다. 이런 시기에 당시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최신식 잠수함을 타고 깊은 바닷속을 탐험하는 상상을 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잠시 작품의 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 고래보다 빠르고 밝은 빛을 발하는 거대하고 신비로운 괴물 때문에 각국의 배들이 바다에서 피해를 입게 됩니다. 미국 정부는 그 바다 괴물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해 해양생물학 분야의 권위자인 아로낙스 박사를 초청하고, 아로낙스 박사는 충직한 하인 콩세유와 함께 링컨호에 오르게 됩니다. 지루한 항해 끝에 링컨호가 괴물을 발견하지만 충돌 중에 아로낙스 박사와 콩세유, 작살잡이 네드랜드는 바다에 빠지고 맙니다.
이들은 그동안 사람들이 바다 괴물이라고 믿었던 잠수함 노틸러스 호에 의해 구조되고 네모 선장과 함께 5대양 6대주를 누비며 온갖 모험을 겪게 됩니다. 바다 밑에 있는 크레스포 섬에서 해저 산책을 하다가 무시무시한 거미개를 만나고 토러스 해협에서는 암초에 부딪힌 노틸러스호를 공격하는 원주민들을 네모 선장이 전기 벼락으로 쫓아내는 것을 봅니다. 여기서 토러스 해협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북동쪽 끝 요크갑과 뉴기니 섬 사이에 있는 해협입니다. 네모 선장의 부하가 사고로 죽자 해저 장례식을 치르고 인도양에서는 진주를 캐던 잠수부를 공격하는 식인상어와 싸웁니다. 홍해와 지중해를 잇는 수에즈 운하 아래 해저 터널로 들어가 보물이 가득한 난파선을 만나고 사라진 대륙 아틀란티스의 유적을 탐사하기도 합니다. 대서양을 거쳐 남극점에 도달한 후 얼음에 갇혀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하고 8m나 되는 거대한 대왕 오징어를 만나 싸움도 벌입니다. 소설이 끝날 무렵 노틸러스호는 승무원을 태운 군함을 그대로 침몰시키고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네모 선장은 자신의 선실에서 두 아이와 젊은 여인의 초상화 앞에 무릎을 꿇고 흐느낍니다. 끊임없이 도망칠 궁리를 하던 아로낙스 박사 일행은 노틸러스호가 노르웨이 해안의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린 틈을 타 보트를 타고 겨우 빠져나옵니다. 이후 네모 선장의 행방은 찾지 못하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작품이 매우 흥미롭고 상상력이 풍부하지 않나요? 150여 년이 지난 지금 읽어도 요즘 나오는 다른 책들과 견주어 손색이 없는 뛰어난 작품인 것 같습니다. 해저 이만리에는 다양한 바다 생물들이 등장합니다. 처음 노틸러스호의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을 때 사람들은 북극지방의 무시무시한 흰고래인 모비딕, 발을 뻗으면 500톤이 넘는 선박을 휘감아 바다에 빠뜨릴 수 있는 엄청난 크기의 크라켄, 때로는 몸 길이가 18m에 이르기까지도 하는 일각고래에 이르기까지 바다의 여러 생명체나 상상 속의 바다 생물을 그 후보에 올리게 됩니다. 모비딕은 소설 모비딕에 나오는 덩치가 큰 고래인데요. 바로 향유고래입니다. 최대 몸 길이가 20m가 넘는다고 하니 여러 선박을 해치는 괴물로 오해받을 만하지요. 크라켄은 신화 속의 거대 바다 괴물로 북유럽에 살았다고 전해지는 거대한 문어입니다. 실제로 존재한다면 정말 무시무시하겠죠. 일각고래는 차가운 북극해에 사는 생김새가 독특한 고래인데요. 엄니 하나가 길게 자라 커다란 뿔처럼 생겼습니다. 중세시대 탐험가들은 이 일각고래를 잡아 엄니를 상상 속의 동물인 유니콘의 뿔이라고 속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노틸러스호에 탑승한 사람들은 바닷속에서 잠수함의 유리창을 통해 수많은 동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파랑쥐치, 가오리, 양놀래기, 붉은 숭어, 망둥이, 고등어, 농어, 줄돔, 무늬갈돔, 쥐치, 베도라치 등 소설 속에 등장하는 수많은 바다 생물들을 통해 바다에 얼마나 많은 종류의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노틸러스호는 바다를 항해하면서 엄청난 빛에 둘러싸이기도 합니다. 그 빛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좁쌀 모양의 미세한 바다 야광충들입니다. 야광충은 1mm 남짓한 플랑크톤의 일종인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생체 발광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분포하고 있고 우리나라 해안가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하니 바다에 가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해저 2만리에 나오는 해양 관련 지식입니다. 처음 노틸러스호를 찾기 위해 탐사선이 출발했을 때 한동안 노틸러스호가 그 모습을 보이지 않자 사람들은 일각고래가 해저 케이블로 전송 중인 정보를 가로채서 그런 것이라고 합니다. 1870년대에 이미 해저 케이블로 대륙과 대륙이 연결되어 있었다고 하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오늘날엔 해저 광케이블을 통해 전 세계가 전화는 물론 인터넷으로 연결되어 있어 다양한 정보를 손쉽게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뿐만 아니라 전기, 가스, 기름이 나오는 송유관까지 바다를 통해 정말 많은 것들이 이동하고 있으니 바다는 전 세계를 연결시켜주는 중요한 통로라 할 것입니다. 석탄을 때 증기터빈을 돌리고 돛을 단 배가 항해하던 1800년대에 노틸러스호는 전기에너지를 이용해 항해하는 최신 기술의 잠수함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실현 불가능한 기술이었고 바닷물 속의 나트륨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한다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꾸며져 있지만 바다에서 공해가 없는 에너지를 얻어 이용한다는 발상은 놀라운 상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노틸러스호는 바닷속에서 강을 만나기도 하는데요. 바닷속의 강이라니 도대체 무슨 이야기일까요? 바로 해류입니다. 해류는 대양과 바다에서 일정한 방향으로 바닷물이 흐르는 것을 말하는데 온도와 색이 주위 바다와 구분되기 때문에 마치 강이 흐르는 것처럼 묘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해저터널 이야기도 빠질 수 없습니다. 홍해에서 지중해를 통과할 때 노틸러스호는 생물들이 사용하는 비밀 터널을 이용하게 됩니다. 당시는 인도양과 지중해를 잇는 수에즈 운하가 건설 중이던 때였는데요. 오늘날에는 파나마 운하를 통해 대서양과 태평양도 연결되어 있고 우리나라의 경우 보령 해저터널이 개통되어 섬과 육지가 연결되어 있기도 하니 어쩌면 작가는 미래에 실현될 기술들을 이미 작품 속에서 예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끝으로 작품 속에 등장하는 신기한 기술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미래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바다에서 얻는 옷감입니다. 노틸러스의 승무원들은 모두 연체동물인 조개의 족살을 이용해 짠 옷을 입고 있는데요. 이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으로 지중해 지방에서 만들던 바다 비단입니다. 석유화학 제품을 이용한 옷이 일반적인 게 오늘날의 현실이지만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한다면 미래에는 바다에서 얻은 옷감으로 옷을 대량 생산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환경오염도 없는 천연 옷감 말입니다. 여기서 족살란 조개류가 바위 등에 부착하기 위하여 몸에서 내는 섬유다발입니다. 노틸러스호에서 사람들이 먹는 음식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고래젖으로 만든 크림, 과일 향이 나는 말미잘 잼, 해초에서 뽑아낸 설탕, 돌고래 간으로 만든 스튜, 거북이 고기 요리, 생선 스테이크. 어때요? 상상이 되시나요? 현재에도 우리는 많은 먹거리를 바다에서 얻고 있지만 미래에는 바다의 자원을 더 잘 활용한다면 더 많은 음식을 바다에서 얻을 수 있고 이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해초로 만든 종이, 고래 수염으로 만든 펜, 갑오징어 먹물로 만든 잉크, 바다에서 나는 가장 부드러운 해초인 거머리말로 만든 침대. 노틸러스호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물건들도 모두 바다에서 얻는 것들로 만듭니다. 미래에 이러한 기술이 실현되어 실제 우리 생활 속에 사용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때요? 흥미진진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해저 2만리 작품과 함께 바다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바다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고 있고 앞으로 더 많은 것을 우리는 바다에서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 누리호를 우주로 발사하였죠? 정말 기쁘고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미지의 영역인 우주에 나아가는 시대이지만 사실 우리의 바다에 대해서는 우리 인류는 아직 많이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소설 해저 2만리를 꼭 읽어보시고 아직 미지의 영역 바다에 깊은 관심을 가지시길 희망하겠습니다. 수요일엔 바다톡톡, 오늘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